안녕하세요. 결혼 일 년 차를 맞이하는 삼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요새 들어 부쩍 우리가 과연 부부인가 아니면 룸메이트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남편은 어려운 가정환경에서도 자수성가한 사람이에요. 개천에서 용났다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 다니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그 모습에 자기관리가 철저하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결혼을 결심했는데 결혼하고 보니 아주 속이 음흉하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어요. 사람은 못 고쳐 쓴다잖아요. 여태까지의 시간이면 충분히 그 말을 진정으로 깨달을 수 있는 기간이지만 저도 무슨 고집이 있는지 이렇게 고민하는데 시간만 버리고 있네요. 가정환경이 어려웠기 때문에 남편이 자기 부모님을 챙길 거라는 건 진작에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부모가 있고 자식된 도리로 당연히 효도를 할 거예요. 그러니 남편에게도 효도를 해선 안 된다고 강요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단지 남편과 결혼을 결심하기 전 단 하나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 싶었어요. 바로 결혼 후 시부모님 노후 문제에 대해서였습니다. 효도와는 별개로 저는 합가만큼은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결혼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따지고 보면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부모님도 아닌데 노후를 책임져드리고 모셔가며 살고 싶지 않았어요. 다행히 남편은 결혼 후에 시부모님을 모실 생각은 전혀 없다고 자신있게 대답을 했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너야말로 장인 장모님 나중 가서 모시고 살아야 된다는 말 하지 말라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저도 남편도 대리효도만큼은 하지 말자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어쨌든 남편의 벌이가 좋기는 하지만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 새가족 생활비가 남편이 벌어온 돈에만 의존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받는 연봉에 비해 모아놓은 돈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대단한 건 그런 상황에도 일억이라는 큰 돈을 모았다는 거지요. 저희 부모님은 노후도 다 준비되어 있고 저도 또래 중에서는 그래도 벌이가 나쁜 편이 아니라고 자부하는데 그런 저도 모아놓은 게 남편이 결혼 전에 모아놓았던 돈의 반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아무튼 친정 부모님의 노후 대책 중에 세주고 있는 작은 상가가 하나 있었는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친정 부모님께서 그걸 정리하시고 저희가 살 신혼집을 마련해 주시고 싶다 하셨습니다. 남편과 제가 모아놓은 돈을 합쳐봐야 일억 오천 정도밖에 안 되었어서 사실 막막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괜찮다고 거절을 하더라고요. 우리에게 좋은 기회인데 왜 거절하냐 했더니 남편은 어느 한쪽으로 기우는 결혼을 하고 싶지 않다고 저에게 말해왔습니다. 그냥 남들 하는 것처럼 반반 결혼하거나 아니면 남자 쪽에서 더 내고 싶다고요.
어느 한쪽으로 기우는 결혼을 한다면 그만큼 간섭도 많아질 것이지 않느냐고요. 우리 부모님 절대 그렇게 하실 분들 아니라고 설명을 하니 두 분이 그러지 않으시더라도 자기 기분이 그럴 것 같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양가 부모님들께 뭐라도 선물이라도 하나 한다고 생각해보면 당연히 친정에 큰 신세를 진 자기가 의식하지 않더라도 돈을 더 지원해준 친정에 뭐라도 하나를 더 할 것 같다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다고 자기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해줬습니다. 듣고 보니 남편 말도 일리가 있었어요. 사실 저도 두 분이 도와주시는 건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감사했고, 남편이 거절했을 때는 대체 뭐가 문제냐 자초지종을 들으려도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조금 걱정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친정 부모님이 정리하는 그 상가는 세도 따박따박 나오고 어떻게 보면 친정 부모님 두 분의 편한 노후를 책임져 줄 가장 실속 있는 재산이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래서 저도 남편에게 동의하고 반반 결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나마 제가 모아둔 돈에서 모자란 부분은 친정 부모님께서 도와주셨어요. 안 받는다 손사래 쳤지만 어떻게든 제게 무언가 하나 해주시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그것만큼은 감사히 받았습니다. 신혼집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남편과 저의 의견 다툼이 있었어요. 비록 둘이 모인 돈이 넉넉한 편이 아닌지라 어느 정도 대출도 알아보기는 해야 했는데 저는 대출을 최대한 줄여서 서울이 아닌 서울 근교에 우후죽순처럼 생기는 신도시 중에서 적당한 가격과 대중교통편이 좋은 곳을 찾아 신혼집을 차리자고 했어요. 남편은 오며 가며 버리는 시간이 가장 아까운 거라며 기어이 서울 안에 집을 구하려고 했습니다. 이런저런 지역에서 재개발 호재가 있다며 설명을 해왔는데 저는 부동산 쪽에 보는 눈도 없고 자세한 건 잘 모르기도 해서 그런 건 전적으로 맡길 터이니 투자가치 좋은 쪽으로 알아보라고 했어요. 어쨌든 두 사람 수입이 모으고 나면 꽤 큰 돈이었기 때문에 신혼집은 되도록 투자 가치가 있는 곳을 구해서 나중에는 시세 차익을 노리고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갈 계획이었거든요. 신혼집이 구해지는 건 생각보다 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도 두 달을 더 따로 떨어져서 살았어야 했어요. 저는 그러는 와중에도 잠시 시댁에 들어와 살면 어떻겠냐는 말 한번 꺼내지 않는 남편에게 오히려 고마움까지 느낄 정도였습니다. 그도 그럴게 회사 일이 바쁠 텐데도 혼자 그렇게 투자 가치가 좋은 집 구한다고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발품 팔아가며 알아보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믿음과 감사함은 잠시뿐이었습니다. 남편의 연락을 받아 찾아간 신혼집에서 느낀 배신감은 마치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신혼집은 서울에서도 아주 외곽에 있는 낡고 허름한 빌라였어요. 부동산 쪽에 전혀 지식이 없는 제가 보기에도 이 지역이 재개발 예정지라는 느낌조차 들지 않았습니다. 투자 가치가 있는 곳이냐 물었더니 자기가 정말 열심히 알아본 거라고 확신에 차서 이야기를 하는데 미덥지는 않았어요.
나중에 인터넷에서 찾아보니 근처에 있는 아파트 단지가 재개발 호재가 있다는 기사는 찾았는데 그것도 몇 년 전 기사였습니다. 아무튼 신혼집에 들어갔을 때 저는 더 놀라고 말았어요. 신혼집에 시어머니가 계셨거든요. 순간 저는 당황했어요. 합가는 없다고 노래하던 사람이 처음 데려간 신혼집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계셨으니까요. 다행히 어머님은 새집 청소를 도와주느라 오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집 정리를 저녁까지 도와주시고 저녁으로는 간단하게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는데 음식이 배달되자마자 시아버지까지 오시더라고요. 조금 이해하기 힘든 타이밍에 의아해하고 있는 가운데 식사가 끝난 후 시부모님을 배웅할 때 그 위화감의 정체를 알게 되었네요. 계단을 중간에 두고 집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구조였는데 시부모님이 바로 옆집 문을 열고 들어가시더라고요. 합가는 절대 없을 거라고 부르짖던 남편의 꼼수는 시댁 바로 옆집에 신혼집을 구하는 거였네요. 연애하는 동안 시부모님 댁을 찾아가 뵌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결혼 이야기 오갈 때쯤 명절에 한번 찾아뵙고 싶다고 말을 꺼낸 적이 있는데 집안 형편 어려운 이야기를 꺼내면서 낡고 허름한 게 집이라고 있는 건데 그걸 그렇게 보여주기 싫다고 몇 번이나 거절당했었거든요. 시댁의 위치를 모르고 있으니 저는 우리 신혼집에 처음 발을 내디딜 때까지도 옆집이 시부모님이 살고 계시는 집이라는 사실은 전혀 꿈도 못 꾸고 있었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신혼집 알아보는 걸 저도 같이 나서서 찾았어야 했는데 잘 모른다고 안일하게 모든 걸 남편에게 맡겨버린 제 자신이 정말 멍청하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애초에 친정 지원을 바라지 않았던 게 전부 다 이렇게 일처리를 하는 걸 염두에 두고 일부러 지원을 안 받았을 거라는 의심마저 생겼어요. 정말 둘만의 힘으로 자리 잡아보자 계획했던 제가 너무 한심했어요. 남편에게 이건 무슨 상황이냐고 설명해달라 물어봤지만 남편은 끝까지 이 지역 전체가 재개발 예정지라는 말만 계속해서 뱉으며 나중에 가서는 자기한테 고마워할 거라고 말을 했어요. 어쩌다 보니 우연히 겹쳐서 시댁 옆집에 집을 구하게 되었을 뿐 원래 계획하던 시세 차익만 얻게 되면 바로 이사를 나갈 건데 이게 합가나 다름없는 거 아니냐고 우기는 제게 비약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오히려 큰 소리를 뻥뻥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신혼집 생활은 고생길이 열렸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한 정도의 최악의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시부모님이 바로 옆집에 산다는 걸 제가 너무 질색을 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남편 말대로 투자같이 좋은 집을 찾다가 겹친 우연의 일치인지 시부모님이 저희 결혼 생활에 간섭하는 일은 거의 없었어요.
처음에는 괜히 눈치가 보여서 고기 굽는 냄새라도 문 밖으로 새어나갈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시부모님께서 반찬을 넉넉히 했다며 가져다 주시기도 했고 또 괜히 배달 음식이라도 시켜 먹었다가 너네만 좋은 거 먹느냐는 잔소리라도 듣지 않을까 했는데 이상하리만치 정말 어떤 간섭도 없었습니다. 남편도 저에게 경제권을 넘겨주고 용돈을 타서 쓰는 생활을 시작했고요. 우연의 일치인지 정말 남편이 보는 눈이 좋았던 건지 신혼집 입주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말한 재개발 호재가 터졌고 집값이 꽤나 많이 올라갔어요. 아무튼 내가 속이 좁은 사람인가 남편 말대로 비약을 너무 심하게 한 건가 하며 제 자신에 대해 반성까지 하게 될 무렵에 드디어 남편이 또 다른 속내를 드러냈어요. 결혼 후 처음 맞는 어버이날을 앞두고 월한도 오십만 원짜리 적금을 깼습니다. 목돈이 필요하게 될 날을 대비해 저는 목적에 맞게 적금 통장을 여러 개 만들어서 관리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얼마 안 되는 이자지만 통장에 돈을 묶어두고 있는 것보다는 좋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 적금 통장 역시 어버이날을 대비해 붓기 시작한 육 개월짜리 단기 적금이었습니다. 그 돈에 조금씩 더 보태 양가 부모님들께 각각 백만 원씩 들은 봉투 네 개를 만들었고요. 시댁이 바로 옆집이었기 때문에 어버이날상을 직접 차려드리고 저녁에는 친정에 가서 외식을 했어요. 친정 부모님이 우리 집까지 오시는 길이 멀기도 하고 괜히 제가 친정에 가서 상 차려드린다고 주방에서 기웃거리고 있으면 분명히 친정어머니는 저에게 들어가 쉬라고 하고 나서서 고생하시게 될 테니 그렇게 결정한 일이었는데 저녁 식사 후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조금 불만이 있다는 말투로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조금 불공평한 것 같다고 시작한 남편의 말에 저는 황당해서 그 어떤 대답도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다른 날이면 몰라도 어버이날만큼은 직접 차려낸 상이 돈 얼마 내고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외식보다 더 값진 효도가 아닐까요? 적어도 남편한테는 그렇지 않았나 봅니다. 양가 부모님께 같은 용돈을 드렸지만 외식비까지 포함한다면 제가 친정에 더 많은 돈을 지출한 거나 마찬가지라며 그게 불공평하다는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자기가 힘들게 벌어서 정작 덕보는 건 자기 부모님이 아니라 장인 장모님인 거 아니냐고요. 거기에 더해서 자기가 버는 월급이 제가 버는 것보다 훨씬 많은데 어떻게 친정과 시댁에 같은 금액에 용돈을 줄 수 있느냐는 말까지 하면서요. 우리 결혼 전에 다 이야기 끝났던 거 아니냐고. 대리효도 하지 말고 각자 셀프효도 하자고 했는데 경제권 쥐고 있다고 벌써부터 너무 시댁에 기울어 있는 거 아니냐고 입에 거품을 물면서 열변을 토하더군요. 저는 남편에게 그렇게 생각하는 것부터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말을 했어요. 어째서 그걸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어버이날에 직접 차려드린 식사가 불편했다면 다음 어버이날부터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두 집 다 똑같이 외식을 하겠다고 대답하고 말았습니다. 차 안에서 그렇게 티격태격 하다가 집에 도착해서도 한동안 저한테는 말도 붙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얼마 뒤에는 아무래도 저에게 경제권을 넘긴 게 자신의 실수인 것 같다며 돈 관리는 앞으로 각자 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을 꺼내더라고요. 어버이날에 부모님께 식사 한번 대접한 것이 그렇게 불공평한 일이었느냐 따지니 전부터도 저의 소비 습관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장 보러 나가서 함께 먹을 먹거리를 구매할 때도 자기는 먹지도 않는 과일을 사지 않느냐. 집이 크면 얼마나 크다고 로봇 청소기를 사는 것도 돈 낭비지 않느냐 어쩌냐 하면서요. 모든 남편의 발언에는 결국 돈을 더 많이 벌어오는 건 자기 자신인데 소비 자체는 항상 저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반반 결혼한 건데 이제부터라도 각자 돈 관리를 하는 게 앞으로 우리 두 사람의 관계를 위해서도 더 좋지 않겠냐고 따지더라고요. 반반 결혼 이야기가 나와서 저도 한마디 했습니다. 나도 똑같이 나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집안일이며 식사 준비까지 전부 다 내 일이 아니지 않느냐고. 끝까지 그렇게 사소한 것까지 꼬투리 잡을 거면 당신도 똑같이 집안일하고 그때 반반 결혼을 말을 하고 돈 관리도 각자 하자고 말을 꺼내라고요. 남편은 저한테 그거 집안일 해봐야 얼마나 된다고 하면서 제가 집안일을 도맡아 하는 것 또한 자기가 돈을 더 벌어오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며 제가 자기가 버는 만큼 벌어온다면 집안일도 똑같이 나눠서 하겠다 하더라고요. 더 이상 억지 부리는 걸 받아주기도 싫어서 알겠다고. 그러면 똑같이 절반 생활비 부담하고 각자 버는 돈은 각자 관리하자고 했어요. 다만 생활비를 제외하더라도 남편이 말한 시세 차익이 실현되면 그때는 저도 시댁 옆집에 사는 거 싫다고 그때 이사를 나가야 하니 각자 관리한다고 돈을 흥청망청 쓰지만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남편은 당연한 거 아니겠냐고 결혼할 때도 자기가 모은 돈이 제가 모았던 돈보다 훨씬 많지 않았냐며 돈 모으는 건 원래부터 잘하던 일이니 그런 건 제가 관여하고 신경 쓸 부분이 아니라고 하더군요. 시댁 옆집이라 싫다 했지만 결국 자기가 말한 대로 집값도 엄청 뛰지 않았느냐 자랑처럼 이야기하면서요. 싸움 더 길게 끌어봐야 저만 머리 아프겠다 싶어서 내린 결정이지만 신혼집 입주 첫날엔 시댁이 바로 옆집이란 사실까지도 참아낸 저인데 일이 이렇게 돼버리니 차라리 계속 싸웠어야 했나 싶을 정도로 머리가 아파오네요. 대리효도는 없을 거라던 남편의 말이 처음부터 계획된 건가 싶은 생각까지 듭니다. 정말 시부모님께 직접 상 차려드리고 친정 가서는 외식을 한 게 친정에 돈 빼돌린다는 말을 들어야 할 만큼 잘못한 일이었을까요? 또 생각하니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네요. 안녕하세요. 하도 답답하다는 욕을 많이 먹어서 후기를 쓰기까지 많이 고민했는데 그래도 제 삶에 변화가 생겼으니 궁금하셨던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후기 보내드립니다. 반반 결혼 생활을 시작한 날부터도 남편의 태도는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가관이었습니다. 한 달을 반으로 나눠서 집안일을 하기로 했어요.
빨래 같은 공동의 일 또한 각자 자기 것만 하기로 했고요. 처음 몇 주 정도는 남편도 큰 소리 쳐놓은 게 있으니 군말 없이 하더라고요. 그때는 저도 반쯤 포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가계부 관리며 제가 퇴근 후에 집안일에 가며 신경 써서 하던 일들이 제 손에서 떨어져 나가니 익숙해지고부터는 오히려 몸은 편했어요. 집안일을 시작한 남편은 퇴근하고 곧장 쉬고 싶은데 그럴 수 없으니 오히려 더 힘들어했고요. 자기가 뱉은 말 때문에 자기가 손해를 보게 생겼으니 그거 참 고소하구나 싶었는데 어느 날부터는 빈집에 가사도우미를 불러서 집안일을 대신 시키더군요. 퇴근하고 집에 오니 집이 반짝반짝. 저보다 늦게 퇴근했는데 정리되어 있는 집안을 보고 어떻게 한 거냐 했더니 사람 써서 했다고 저한테 실토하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빈집에 귀중품이며 다 있는데 어떻게 사람을 부르냐고, 그리고 돈이 썩어나냐고 따졌더니 자기 덕분에 집값 오른 건 생각도 안 하냐면서 또 자기 돈으로 고용한 건데 돈 관리 각자 하기로 한 거 아니냐고, 내가 쓸 돈 아껴가며 하는 건데 뭐가 불만이냐면서 또 큰 소리를 떵떵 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부른 가사도우미의 정체를 알고 나니 정말 이제는 이혼까지도 생각을 해봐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개인적인 볼일이 생겨 반차를 내고 집에 도착했을 때 집안일을 하고 있던 건 다른 사람도 아닌 바로 시어머니였으니까요. 집에는 어쩐 일이냐 여쭈니 남편한테 월급 형식으로 돈을 받고 집안일을 대신 해주기로 했다고 하시더군요. 외식 한번 한 걸로 친정에 돈을 빼돌린다 어쩐다 하던 사람이 아무리 어머님이 일을 해주고 계신다지만 집안일 이 주 깨작 하시는 걸로 드리기에는 너무 큰 돈을 드리고 있던 거였어요. 재개발 후 제 덕을 톡톡히 봤다지만 신혼집을 시댁 옆으로 잡은 것부터 저에게 숨겼던 일이고 또 아무리 자기가 번 돈으로 어머님께 일을 시킨 뒤에 돈을 드리고 있다지만 말이 좋아서 용돈을 드리는 거지. 저와의 결혼은 마치 제가 버는 돈으로 생활비를 아끼고 자기가 번 돈은 자기 부모님한테 돈 드리는데 사용하겠다는 생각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지요. 남편의 뻔뻔한 변명을 듣고 있자니 이 결혼 생활에 미련을 더 이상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걸 정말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어요. 그렇게 혼자서 몰래 이혼 절차를 알아보던 와중에 이혼과 더불어 저를 속여온 남편에게 제대로 한방 먹여줄 수 있는 기회가 제 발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쭈뼛거리면서 저한테 모아놓은 돈이 조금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돈 관리는 각자 하기로 했는데 내가 얼마를 모았는지에 대해 왜 관심이 있냐고 쏘아붙이듯 대답했더니 저한테 무릎까지 꿇어가며 돈 좀 빌려줄 수 있냐고 묻더라고요. 재개발 후 제 집값이 엄청나게 올라버리면서 글쎄 시부모님에게 전세를 주고 있던 집주인이 전세금을 엄청나게 올려버렸다고 하네요. 그래도 자기 부모라고 옆에 끼고 살고 싶은지 그 전세금을 마련해주고 싶어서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 잘난 벌이로 여태 모은 돈이 없냐고 따졌더니 알지 않느냐고 자기 부모님 생활비 드린다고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시댁에 돈 빼돌렸으면 시부모님이라도 모아둔 돈이 있을 거 아니냐 따지니 생활비만 쓰기에도 빠듯하실 텐데 그런 큰 돈을 언제 모으셨겠냐 하면서 치사하게 굴지 말고 어차피 그 돈 맞추려면 대출까지 받아야 하니 이번만 좀 도와달라고 사정사정을 하더라고요. 정말 오랫동안 마음속에 참고 있단 말인데 이렇게 내뱉어버리니 정말 후련했어요. 효도는 셀프로 하자고 하지 않았냐고, 그런데 너네 부모님 전세금을 왜 내가 모은 돈으로 내주냐고 한마디 했죠. 그리고 이제 나도 할 만큼 한 것 같다고 내로남불 당신의 효도는 이제 더 이상 못 견디겠다고 이혼하자고 했어요. 전부터 이혼 준비를 하면서 상담을 받은 바로는 부부의 재산이 유별한 건 인정되는 바이지만 그 내용을 고의로 숨겨왔으면 그건 부부관계에 대한 신뢰를 깨트리는 바로 이혼 사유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읊어줬습니다. 파탄의 원인인 남편에게 위자료 청구 소송이 가능한 건 그 다음 일이고요. 게다가 남편의 수입이 저보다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각자 서로의 돈을 관리해왔기 때문에 재산 분할도 정확하게 절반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그 돈을 당장 마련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집은 제 명의가 되었고요. 남편이 저에게 위자료까지 줘야 했으니 분할받은 돈 가지고는 시부모님의 전세금을 해결해 줄 수 없었습니다. 해결할 수 있었다 하더라도 이혼한 전처가 사는 옆집에서 살고 싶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시부모님을 모시고 어디 근처 동네로 급하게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살아오기도 했으니 추억이 많은 동네일 텐데 거기에 아직도 재개발 후보지이기까지 한 집을 떠나야만 하는 남편의 마음은 안 봐도 엄청나게 분하고 억울할 거예요. 그렇게 반반 결혼 외치더니 재산 분할까지 반반을 해줬네요. 시부모님이 저에게 아주 못된 뭐라고 욕을 하고 남편이 땅을 치고 후회하는 모습을 보니 이제서야 속이 후련합니다. 비록 이혼했다는 꼬리표는 제 평생을 따라다닐 테지만 그 꼬리표는 그냥 결혼 생활 일 년 반 동안 부동산으로 재테크를 해서 큰돈 만지게 된 셈 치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